여기가 이제 행사할 때 뭐 공연도 하고 무대를 쓰면서 저기 스크린으로 그죠? 이 분들에서 칸막이를 막으면 음이
예.
삼 층 올라가시면
그래서 이제 교수님 느껴지지 않으면
우리 호텔은 빵 가지고 있었대.
아, 그 이제 요번에 저희 함양 엑스포 할 때는 어, 전 객실을 함양군에다가 제일 그 먼저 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어, 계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걸 좀
예. 계약을 해서 다 여기 제공이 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뭐 여행사에서 와가지고 뭐 저희들 자꾸 이야기하는데 함양군에서 저희가 하자는 대로 합니다. <laughs> 이렇게 해놨습니다. 한 번씩 돌, 돌아보십시오. 저희들 문 열어놨습니다. 예.
아유,
교수님, 요 방은 좀 아늑하고 전경이 여기 소, 뭐 소나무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금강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아마 즐겨할 것 같고요.
그러네. 그렇게 좋아. 티 나오는 뭐예요, 이게? 왜 티 나오는 거예요?
아, 요거는 지금 사 층에 테라스를 빼놨습니다. 그래서 사 층에 그 브이아이피 룸에는 테라스가 올라가 보시면 제가, 제가 안내를 드릴게요.
저것 때문에 이거 한쪽밖에 안 됐어요.
예, 예, 그렇습니다.
딱 양쪽으로 모이면 참 좋았겠네.
예. 사, 층은 저 오봉산이 전체가 다. 여기는 브이아이피 라운지입니다. 커피숍으로 운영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저녁에 이제 다과나 녹차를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
죽림 씨는 지금 뭘 뜻을 쓰시는?
여기 라운지 이름을 여기가 죽림리니까 우리 술도 일곱 종류라 죽림칠언으로 이제 브랜드를 하고, 그래서 요, 요 공간 이름을 이제 죽림진영.
아, 그래서 처음으로 간단한
예. 차나 음식이나 차나.
음. 음. 음.
여기는 그거니까 저쪽 이제 그 브이아이피 저기 어떤 오봉산주를 보시면
그러면 요거는 방이 양쪽으로 다 트입니까? 복도
아닙니다. 그래서 이제 갈리는데.
브이아이피룸이 사면이 보이는 한실하고 침대하고 같이 되어 있습니다.
음.
온도.
아, 같은 거 해놨어. 이거는 욕실이고 저쪽에 욕실.
예, 그렇습니다.
야,
이 객실은 저희가 그 사십만 원으로 책정을 해놨습니다. 그리고 이제
여기 남원에
예,
강원로 옆에 그 한옥 호텔이 있어요.
예,
거기 가보셨지요?
아, 그냥 이게 만들었어요.
예.
자보지는 않았는데 유튜브로 봤는데 백몇십만 원 하더라고.
예, 예.
어이구, 그렇습니다.
그, 거기에 이마트인가
저희들은
어,
거기에서 운영권을 가지고 장사를 하더라고.
어,
그거 잘해.
예.
그걸 이제 한옥으로 운영을 되기 때문에.
여기 이제 한실도 이게 한실입니다.
오봉산에는 오봉이 다섯 개 봉우리가 안 보이네.
여기 앞에 게, 여기 낮은 거 말고 그게 첫 번째 봉우리고요. 넘어가면서 이렇게 이렇게.
그래서 하나밖에 안 보이네.
예, 하나 지금 겹쳐져서.
겹쳐져 가지고 겹쳐져 저 얼굴 부위 높은 데 있지 않습니까?
응.
저기가 오봉산 정상인데요.
코 부위가 오봉산 정상입니다.
예, 오봉산인데 저게 봉우리가 다섯 개인데 겹쳐져 갖고 한 봉우리로 보이는 겁니다.
음. 그러니까.
지금 제일 높이 보이는 게 제사봉이고,
측면에서 보면. 예.
요거, 요거, 요거.
예, 예.
예.
그 앞에, 예, 예, 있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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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봉우리가 다섯 개가 이렇게 일직선으로 겹쳐 있습니다.
조그마한, 어떤 거기,
함양으로 내려가시면서 뒤로 돌아보시면 오봉이 보입니다.
누가 물어본다.
예.
남원으로 오더라고.
교수님, 그 옆방은 삼봉산 전경입니다.
뭐, 여기는
네.
예, 예.
그렇다니까.
그 삼봉산 전경입니다.
이거 이쪽에 이용하시면 그다음 저녁에
아니, 커피빵 처음 주무시면 만수무강한다는 전설, 전설이 있습니다.
저, 저희 다 쪽쪽방. 예.
회장님, 저 선생님 오실 때까지 피어나야 되겠네요.
예, 예.
예.
요즘 저희들 행사 기간에도 브이아이피룸 한두 개는 항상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연락 주시면은 저희들이 그, 어, 사용할, 이용하실 수 있도록 저희들이 준비해 놓겠습니다.
우리 저 잠깐 주주가 상의해가지고 행사 때는 이거 좀 이쪽으로 써야 될 것 같아요.
예, 예.
아늑하네.
저쪽보다는 이쪽이 햇빛이 있으니까 다른 얘기가 되는구나.
이거 커지니까
음.
눈이 좀 시원합니다. 저기.
눈이 와가지고 설경까지.
이 방향은 어찌 돼? 동,
이게 남향입니다.
남향입니다.
여기 동쪽이고.
예. 남향은 삼봉산, 북향은 오봉산 그렇습니다.
음.
음.
그래요.